5일 메타 플랫폼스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메타 플랫폼스는 페이스북의 바꿔진 이름입니다. 메타는 국내 투자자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메타는 지난 3일 26.39% 급락했지만 4일엔 0.28% 하락하며 낙폭을 줄였습니다. 4일 종가는 237.09달러입니다. 메타의 52주 최고가는 384.33달러, 최저가는 230.11달러입니다. 메타는 지난해 4분기 기대를 못 미치는 실적과 올해 1분기 매출 증가 둔화 우려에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메타는 애플의 사생활 보호 기능으로 올해 100억 달러의 매출 손실이 예상됩니다. 메타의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성장세를 보입니다. 메타는 지난해 4분기 매출액이 336억 7,100만 달러, 영업이익이 125억 8,500만 달러, 당기순이익이 102억 8,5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메타는 나스닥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뮤추얼펀드 회사인 뱅가드 그룹이 지분 7.73%를 갖고 있는 최대 주주입니다. 메타의 시가총액은 6,453억 달러 규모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